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마지막 오십팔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돈 진주를 구하는 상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찌고 큰 그물을 놓은 농부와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때때로 이러하여 천사들이 와서 너희 중에서 하리라 하였더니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대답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뒤에 그곳을 떠나셨더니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롯의 아내 롯 어머니와 롯 형제들과 롯의 이신 옷을 알았음이라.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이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하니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하시고.
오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감추인 보화 비유와 진주 비유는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곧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 위해서는 자기 소유를 전적으로 포기해야만 가능함을 보여줍니다. 보화를 발견한 농부가 자신의 모든 소유를 마지못해 포기한 것이 아니고 기쁘게 포기했다는 점이 의미심장합니다. 농부가 그 보화를 얻는 것이 자신의 모든 소유보다 훨씬 더 값진 것이라고 생각했음을 보여줍니다. 천국은 다른 모든 소유보다 값진 보화입니다. 그리고 천국의 그 가치를 알아보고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것을 소유하고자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어지는 그물 비유는 천국의 선별적 포괄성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종류의 고기를 잡는 그물과 같아서 모든 부류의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때에 이 사람들이 의인과 악인 두 부류로 나뉘어질 것입니다. 악인은 풀무불에 던져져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천국이 가지는 현재 포괄성에 안심하면 안 됩니다. 자신이 의인에 속했는지 악인에 속했는지를 철저히 반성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성장을 지켜본 고향 사람들은 회당에서 가르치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어느 집안 출신인지를 기억하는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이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같이 선포하는 것을 주제넘은 행동으로 여깁니다. 이것은 불신앙입니다. 예수님에 대해 익숙해도 그분이 정말 어떤 분인지, 어떤 사명을 수행하고 계시는지를 정작 모를 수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을 익숙함의 틀 안에 가두어 놓으면 그분을 그 이상의 존재로 보기는 더더욱 힘듭니다. 익숙함의 틀을 벗어던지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기 원하는 그 정체성에 집중할 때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올바로 알 수 있고 그 지식에 합당하게 그분께 신뢰와 충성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을 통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돈이 뭔지 아직 잘 모르는 어린아이는 지폐보다 동전을 더 좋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린아이처럼 영원한 것을 무시하고 헛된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갑니다. 따라서 우리가 과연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하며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사십사 절로 오십 절 말씀처럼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천국은 소유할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천국 비유의 막바지에 천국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가치 있는지를 가르치십니다. 사십사 절로 사십육 절 말씀처럼 밭에 감춰진 보화 비유와 진주 비유는 제자들이 세상에서 치러야 하는 희생이 충분히 값어치 있는 것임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은 천국을 밭에 감춰진 보화, 극히 값진 진주에 비유하십니다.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은 그것을 얻기 위해 자기 모든 소유를 팔면서 기뻐합니다. 밭에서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밭을 갈다가 보물한 보물을 발견한 것이지 보물을 찾으려고 밭을 파헤친 것이 아닙니다. 예기치 않게 발견한 것입니다. 하지만 진주를 찾은 장사는 좋은 진주를 구하는데 인생을 바친 사람으로 최고의 가치를 지닌 진리를 찾는 일에 열심을 내는 사람을 상징합니다. 최고의 값진 진주는 진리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이 보화와 진주, 곧 천국은 당장에는 많은 대가를 치를 만한 가치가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천국이야말로 영원을 보장하는 절대 가치를 지닌 것입니다. 사십칠 절에 그물이라고 해석된 사게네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여기에만 사용된 것으로 배 두 척의 양 끝에 고정시켜 끌고 다니며 고기를 잡는 저인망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저인망은 바다 깊은 곳까지 훑기 때문에 모든, 헬라말로 파스, 모든 물고기를 포획하게 됩니다. 여기서 파스, 모든이라는 표현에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저인망에 모든 종류의 물고기가 걸리는 것처럼 천국 복음은 인종, 성별, 신분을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전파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십팔 절 말씀처럼 그물에 잡힌 물고기들은 좋은 것과 썩은 것으로 분리됩니다. 이 분리는 영원한 것으로 사십구 절 말씀처럼 그리스도가 재림, 재림하는 최후 심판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오십 절에 풀무불도 심판을 나타냅니다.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준비된 형벌의 도구가 바로 이 풀무불입니다. 불신자들은 물론이고 주님을 부르지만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이 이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이 비유는 교회가 사람들을 가려내거나 분별해낼 수 없음을 암시합니다. 지상의 교회는 불가피하게 다양한 사람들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들을 판단해 분리하는 것은 우리의 일이 아닙니다. 세상 끝에 분리의 때가 올 것입니다. 이 분리는 인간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따라서 믿음을 고백하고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은 누구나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들의 정체를 구별하고 판단하는 일은 심판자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겨야 합니다. 천국이라는 보화를 얻기 위해 어떤 대가라도 지불하는 것은 찰나의 것을 주고 영원을 얻은 그야말로 수익률이 무한대의 거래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아무리 우리를 조롱한다 해도 잠깐의 인생에 영원을 얻는 선택은 결코 어리석은 것이 아님을 확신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말씀처럼 말씀 안에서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십일 절 말씀처럼 천국에 대한 비유들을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깨달았는지 물으셨습니다. 그들은 부분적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사람이 이전에 갖고 있던 지식을 모두 지워버리기를 바라거나 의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지식을 새로운 빛에 비추어 보고 새로운 섬김을 위해 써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명령에 순종하면 우리 지식은 이전보다 더 풍부해지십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율법에 능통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그는 그 율법이 그의 삶을 삼켜버렸습니다. 오직 율법의 그 조항대로만 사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제대로 사는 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변화시키셨습니다. 그를 만나주셨고 그의 삶의 그 모든 지혜들을, 지식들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시켜 놓고 보니까 그가 과거에 가지고 있던 그 구약에 닫혀있던 문들이 열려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의 그 풍부한 구약의 지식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열려지니 신약 성경의 거의 절반 이상을 바울이 기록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과거에 쓸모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세상의 지식도 예수 그리스도의 빛 가운데, 하나님의 빛 가운데 들어가면 그 지식은 새롭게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것들이 세상에서 쓸모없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들어오면 그 또한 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풍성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을 때 과거의 그 모든 것을 다 버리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교회를 유익하게 하시고 그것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복음이 드러나는 통로로 사용하신다는 거죠. 예수님은 인생을 공허하고 메마르게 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충만하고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재능을 포기하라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주신 새로운 지식의 빛에 비추어 그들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재능을 더 크게 사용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천국 비유를 마치시면서 오십이 절 말씀처럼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는 개념을 제시하십니다. 율법의 전문가인 서기관이 천국의 제자가 되었으니 그는 옛것과 새것, 곧 구약과 신약의 진리를 모두 섭렵한 셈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이 말씀을 깨달은 제자이며 옛것과 새것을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처럼 풍성함을 누릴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실로 천국 복음은 구약에 계시된 진리를 토양으로 삼아 자라고 열매를 맺어 믿는 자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끼칩니다. 바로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사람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었을 때 마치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이전에 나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했을 때 그 배설물의 의미는 이런 개념은 아니지요. 자기가 그렇게 붙들고 있었던 율법이 전부인 줄 알고 내가 로마 시민권을 가진 것이 전부인 줄 알고 그래서 나의 신분과 내가 배웠던 그 배경들, 가말리엘 학부에게서 최고의 훈련을 받았던 나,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가지고 있었던 자기애, 그리고 자기의 그 정체성, 그 모든 것, 그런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는 것이 자기가 배우고 있는 또 익혔던 그 구약에 관한 지식을 배설물로 여긴다는 그런 얘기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의 그 배경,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그것을 배설물로 여기게 하셨지만 그가 가지고 있던 그 풍성한 구약의 지식이 바로 기반이 되어서 거기에서부터 토양과 양분을 얻어서 신약이라고 하는 새로운 관점에 빛을 비추어서 그것을 풀어나가고 해석하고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닫혀있는 구약의 지식에 대해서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은 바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와 연관되어서 이렇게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구약은 말씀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게 사도 바울 아닙니까? 그러므로 성경이 수천 년 전에 쓰인 고대 문서지만 여기에 기록된 진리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영적 풍성함을 누리게 하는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항상 기억하고 말씀대로 주께 준행함으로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십삼 절 오십팔 절 말씀처럼 말씀을 진부하게 여기면 주님의 능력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 새롭게 임한 천국을 선포하셨고 제자들은 옛 것과 새 것을 함께 누렸지만 오십삼 절로 오십육 절 말씀처럼 정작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새로운 진리를 배척했습니다. 그들의 뇌리에는 예수님의 과거 모습만 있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오십칠 절로 오십팔 절 말씀처럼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집에서만 존경을 받지 못한다라고 단식하시며 그곳에서 능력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이는 복음이 선포되었을 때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던 유대인들은 대부분 배척하고 오히려 이방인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었음을 떠올리게 합니다. 예수님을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정작 그분이 진정 어떤 분인지 몰랐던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처럼 유대인들은 잘 안다고 생각했던 구약 성경 안에 묻힌 보화를 발견하지 못하고 복음이라는 진주의 가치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우리 역시도 설교 말씀을 들으면 늘 그렇죠. 다 아는 내용인데. 그렇습니다. 목사님들이 여기서 하는 말씀 저기서 하는 말씀 들어봐도 다 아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내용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항상 새로운 것만 쫓아다니지. 그런데 다 안다고 해서 그 아는 것이 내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고 있습니까?
지식만 가득 들어있으면 그 지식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항상 말씀 속에서 마치 밭을 갈다가 보화를 찾아낸 것처럼 우리의 심령이 그런 심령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지난주 들었던 말씀이나 오늘 들었던 말씀이나 다음 주 들을 말씀이나 다 똑같다. 뭐 들을 말씀 없다. 그래서 마치 옛날에 수행자들처럼 스승님 다 배웠습니다. 하산하겠습니다. 내려가겠습니까? 우리가 다른 곳에서 진리를 찾겠습니까? 똑같이 들었던 말씀, 진부한 말씀이 아니라 항상 우리는 그 속에서 나를 향해 오늘 던지시는 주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내가 그곳에서 어떤 보화를 찾아낼지 그런 심정으로 말씀 앞에 서야지. 어제 들었던 말씀이나 오늘 들었던 말씀이나 새벽 예배 듣는 말씀도 거기서 거기고 뭐 결국은 뭐 예수 그리스도 구원 뭐 그거 아니냐 뭐 다 알고 있다. 그렇게 진부하게 여기면 우리의 신앙 가운데 주님이 역사하실 구석은 없습니다. 늘 똑같은 말씀 붙들고 나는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변화 없는 성장하지 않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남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성경 안에 있는 보화를 캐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저 늘 듣고 들었던 진부한 가르침 정도로 여긴다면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처럼 주님의 능력을 누리지 못합니다. 말씀을 듣고 묵상할 때마다 보화를 캐내듯 천국을 더 깊이 알아가며 복음의 능력을 누리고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한 채 오랜 시간 신앙생활하다 보면 마치 예수님 시대 유대인들처럼 말씀이 너무 익숙한 나머지 말씀에서 진리를 깨닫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에서 보화를 발견할 수 있어야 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더라도 성경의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야 합니다. 옛것과 새것을 곳간에서 내어오는 주인처럼 우리 모두 말씀의 진리를 깨달음으로써 삶이 풍성해지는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말씀으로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가 가슴 깊이 새기며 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님과의 교제 속에서 풍성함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재능, 또한 우리가 삶 가운데 체득했던 그 모든 것들, 그 지식과 지혜들, 그것이 주님 안에서 더 풍성해져야 할 것이요, 뿐만 아니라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음을 알고 우리가 세상에서 갈고 닦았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 안에서 그것이 세상 가운데 축복의 통로로 쓰일 수 있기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모든 것이 이제는 세상 가운데 나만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교회 안에서 또한 우리가 그것을 통하여서 더 교회를 풍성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의 재능과 우리의 지혜와 지식들을 잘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쓰임받기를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경륜이 높아질수록 어쩌면 오늘 유대인들처럼 고향 사람들처럼 늘 진보한 듯 그렇게 치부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지식 수준에서 머물러 있다면 보화를 캐내야 될 그런 우리가 보화를 땅에 묻어두고 캐내지 못하고 결국 우리의 삶은 점점 더 피폐해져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들었던 말씀, 또한 이제 다음 주 들어야 할 말씀, 과거에 들었던 말씀이 다 똑같고 진부한 말씀이라 그렇게 여기는 교만함을 버리고 날마다 날마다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캐내듯 또한 가장 값진 진주를 찾아 헤매는 진주 장사와 같이 우리는 늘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설레는 마음으로, 보화를 캐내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안에서 참으로 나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오늘 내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삶이 참으로 성장하는 삶이요, 그런 삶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삶이요, 그런 인생이 늘 신앙의 진보가 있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 주의 말씀 앞에서 기쁨으로 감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듣고 깨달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한날도 나를 통하고자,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뜻을 이루기 위해 달려가는 복된 한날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